Hi 킥보드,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오늘도 아지트로 작업하러 갑니다. 아지트 가는 동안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기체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제가 업체에 부탁을 받은 사실이나 금전을 받거나 이런 적은 절대로 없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소개를 시켜 드릴 이유는 우리 구독자분들 중 PM법으로 자전거 도로 진입 가능한 기체 중에 혹시 블랙님이 추천할 수 있는 것이 있냐라고 저한테 질문이 와서 제가 몇 가지 중에 오늘 첫 번째로 기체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기체 소개시키기 전에 블랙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화면 우측 하단 빨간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자도 입장 가능한 기체는 미니모터스 제품 중 듀얼트론 이글입니다. 이글은 제가 강동 미니모터스 자주 가서 구경도 했고 우리 친절하신 지점장님께 설명도 많이 듣고 그래서 그때부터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래서 잘 알고 있는 기체입니다. 물론 제 지인들이 가지고 계신 이글을 한두 번 타본 적도 있고요. 승차감 good입니다. 우선 자전거 도로를 진입을 하려면 조건이 있죠. 기체 무게 30kg 미만, 그리고 속도가 25km 미만. 듀얼트론 이글은 출시가 될 때 기체 무게가 29kg, 속도가 25km로 출시가 되었기에 자전거 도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충족되었습니다. 그리고 듀얼트론 이글은 배터리를 리튬 이온 배터리를 씁니다. 용량은 60V, 18.2A를 쓰고요. 듀얼 모터를 사용하고 있고 최대 출력이 3400 정도 됩니다. 한번 충전으로 60km 정도를 가고요. 몸무게가 가벼우신 분들은 80km 정도 가시겠죠. 대단히 먼 거리를 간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승차감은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좋습니다. 전륜, 후륜, 러버 서스펜서를 장착을 해서 상당히 승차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10인치 타이어를 씁니다. 10인치 타이어를 쓰면서 같은 10인치 타이어 여러가지 종류로 교체도 가능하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자세한 부분은 지점으로 문의하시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브레이크. 브레이크는 전자 브레이크와 ABS 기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ABS 기능은 타이어 락을 잡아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스로틀은 EY 스로틀을 쓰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로틀입니다.
EY 스로틀은 제가 이제껏 사용해 본 것 중에 제일 만만하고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스로틀 감도 좋았고요. 그리고 스로틀 보면 기능 중에 하나가 뭐냐면 크루즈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크루즈 기능은 고정적인 속도로 일률적으로 주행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동으로. 근데 이 크루즈 기능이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시야가 뻥 뚫려 있거나 도로가 노면이 고른 평탄 작업이 잘 되어 있는 도로를 가실 때 운행을 하면 도움이 되지만, 그렇지 않은 곳에서는 조금 위험 요소가 따릅니다. 저도 예전에 위패드 알라를 타면서 이 크루즈 기능을 사용하면서 운행 중이다가 한번 위험한 적이 있었어요. 강아지가 막 덤벼들었는데 그 강아지를 피하려다가 제가 그때 순간 대처 능력이 그때는 좀 부족했었어요. 그래서 조금 위험한 상황이 올 뻔했습니다. 그런 점도 참고하시고요. 이글 제품 일단 사이즈는 핸들 폭은 600mm 정도 돼요. 그리고 발판 폭은 245mm 정도. 11자 형태로 발바닥을 놓고 충분히 운행하기 괜찮죠. 기체 총 높이는 1185mm. 그리고 바퀴, 앞바퀴와 뒷바퀴 총 길이는 1200mm. 그리고 듀얼트론 이글의 장점 중에 최고가 뭐냐면 폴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폴딩이 가능하다는 것은 차량의 적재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가족들끼리 어디 놀러 갔을 때 다른 분들이 뭐 음식을 준비한다든가 휴식을 취할 때 저 혼자 잠시 그 목적지 주변의 관광지나 경치 좋은 곳에 킥보드를 타고 잠시 힐링 라이딩을 즐길 수 있다는 좋은 장점이 있죠. Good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듀얼트론 이글 이러면서 딱 떠오를 게 뭐냐면, 아, 미니모터스 제품이지. 맞습니다. 보험이 가능합니다. 보험 가입이 가능하니까 그 점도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히 생각 여기는 가격 200만원 미만이고요. 애초에 아마 제가 알기로 이 기체가 170 몇만원대에 아마 판매가 되기로 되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금액이 148만원인가 150만원 정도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상세한 문의는 지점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듀얼트론 이글은 자전거 도로를 진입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의를 주셨잖아요. 근데 이 자전거 도로 진입을 해서 운행을 할 때 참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자전거 도로는 우리 일반 도로와 달리 좁은 폭으로 된 서로 교차 진행하는 도로입니다. 물론 한강 자전거 도로를 말하는 거고요. 자전거 도로는 저희들만 이용을 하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자전거, 그리고 한강을 이용하는 시민들, 그리고 내재형 자전거를 타는 이용객들이 많죠. 거기다가 멍멍멍 멍멍멍 강아지들까지 산책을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위험한 요소가 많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조심하셔야 돼요. 물론 25km 미만으로 속도를 내고 가는데 사고 날 위험이 있나? 있습니다. 그냥 자전거 도로를 가로지르는 시민들과 막 무작위로 막 자전거 두세 명씩 타고 다니는 분들, 좀 약간 개념 탑재가 안 된 분들이 많아요. 사고 났을 시에는 이게 또 차대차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유념하셔야 돼요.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요. 특히 야간 운행 시 저희들이 흔히 말하는 스텔라라고 하죠. 라이트가 하나도 없는 따릉이들 참 많습니다. 갑자기 불쑥불쑥 나타나요. 그래서 꼭꼭 조심하셔야 돼요. 어느 곳이든 자전거 도로가 됐든 일반 도로가 됐든 전동 킥보드를 탈 때는 가장 최고의 라이딩이 뭔지 아십니까? 사고 없이 안전하게 출발과 마지막을 마무리하는 게 가장 좋은 최고의 라이딩입니다. 오늘 PM법으로 자전거 도로 입장 가능한 전동 킥보드 기체 Dualtron Eagle 소개를 하였고요. 제가 앞으로도 제가 꼭 시승을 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한테 제가 경험을 해봤거나 그리고 제가 충분히 인지가 되고 숙지가 된 기체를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기대하셔도 되고요. 궁금한 점이 있거나 궁금한 기체가 있으면 저한테 문의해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안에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또 한번 제가 부탁드릴게요. 블랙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아지트에서 저도 안전에 관련된 튜닝을 하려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 제가 그 튜닝한 후기는 다음 영상이든 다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안전에 관한 거는 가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안전한 라이딩 하시고요. 자, 저는 아지트에 도착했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만나겠습니다.